제약바이오 요즘 좀 좋죠? 또는 메타버스, 또는 로봇, 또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요런 쪽으로 여러분들이 움직임을 보시는 거다.
대표님.
어, 라이씨 왔어요?
네, 대표님.
응.
뭐 보고 계세요?
어, 사실은 약간 때 늦었습니다. 일월이 이제 다 갔는데요. 하지만 그런 속담 아시나요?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를 때다. 제가 그런 생각으로 여태까지 인생을 살면서 놓치지 않고 하고 싶었던 거 다 하고 살고 있거든요. 왜냐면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무언가를 할 때 늘 고민하지 않나요? 아, 이거 할까 말까? 아, 좀 늦은 거 아니야? 또, 아, 이거 해도 잘 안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서 안 했던 거 굉장히 많지 않나요? 저는 살면서 늦었다고 안 한 적 한 번도 없고요. 할까 말까 고민되는 건 무조건 합니다. 왜? 안 하고 나면 나중에 후회돼도 다시 할 기회가 없어요. 버스 떠나면 빠이빠이예요. 근데 내 옆에 있을 때, 내가 할 수 있을 땐 할 수 있는 기회는 있거든요. 그러면 당연히 하는 게 후회도 없고 좋은 인생 아니겠어요? 왜 갑자기 거창하게 얘기했냐면, 어, 한 달이 지났지만 다이어리, 탁상용 다이어리를 만들까 말까를 제가 일월 중순쯤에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제작 기간 한 열흘 정도 거쳐서 나왔습니다. 다이어리가 이천이십사 년 슈퍼개미 이세무사TV 다이어리가 나왔고요. 어, 이제 일월달 요 달력 뭐 이게 글씨가 작아서 뭐 라이씨가 있다가 뭐 확대 사진으로 아예 사진을 올리면 좋을 것 같은데 일정들이 쭉 있어요. 야, 일월은 지나갔잖아. 어, 이월에도 일정이 다 있고 삼월에도 다 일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미국의 어떤 행사들, 글로벌한 좀 행사들, 아니면 우리나라의 옵션 만기일이나 이런 주식시장에서 좀 중요한 일들, 어, 그리고 제 강연의 날짜까지 어, 정확히 체크가 돼 있어요. 그래서 밸런스 회사에서 탁상용 다이어리를 만들었다. 그리고 요 날짜 뒤에는 보세요. 일월 달에는 건강과 행복과 대박을 위하여, 어, 이월 달에는 포기하지 않으면 정상에 올라설 수 있습니다. 산악회 사진들. 삼월 달에는 어떤 양서를 읽어야지 공부를 할 수 있는지. 사월 달에는 월스트리트 황소 사진. 오월 달에는 백억대학 졸업 사진. 뭐 이런 식으로 우리 밸런스 그룹 주식과 관련된 사진들, 제 사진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다이어리 받고 싶어요. <laughs> 어, 이 다이어리를 만든 이유는 어, 지난번 이 다이어리를 여러분들이 워낙 좋아하셔서 어, 이번에 탁상용 달력을 만든 거고요. 어, 이 탁상용 달력을 받을 수 있는 분들은 오늘 라이씨가 올리는 댓글에, 고정 댓글에 인적사항을 올려주시면 되는데요. 어, 그거는 두 가지 링크가 들어있을 겁니다. 하나는 보험 리모델링 신청 링크, 어, 또 하나는 밸런스투자아카데미 주식 교육 프로그램 상담 링크. 그래서 그 두 링크에 여러분들이 접수를 해주시면, 어, 저희 회사 상담원분들이 전화를 할 겁니다. 어, 그래서 연구원분들이나 상담원분들이랑, 어, 이야기를 해보시고, 어, 저희 회사의 방문 상담 또는, 어, 집에서 자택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이 다이어리를 직접 드리거나 또는 사무실에 오시는 분들에 한해서 드릴 거니까 뭐 배송해 주세요 이런 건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험 리모델링 또는 주식 교육 프로그램 상담, 어, 요 두 가지 상담 신청 링크에 접수하시면 됩니다. 어, 참고로 여기 포기하지 않으면 정상에 올라갈 수 있습니다는 제가 산악회에서 늘 하는 거죠. 이월달, 이월달 산행이 지금 두 번 남았거든요. 근데 다 겨울 산행이 너무 멋있다라는 거 제가 라이브로도 보여드렸잖아요. 어, 이번 주 일요일이 덕유산이고요. 그리고 이월의 마지막 주 일요일이 두타산인데 뭐 한두 자리씩 지금 아직도 너무 나, 날이 추우니까 원래 봄 가을에는 꽉꽉 차는데 어, 서울에서 출발하는 벤츠 스프린터 우리 산악회 차량에 어, 한두 자리씩 남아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주 일요일날 덕유산, 특히 겨울 덕유산은 어, 이건 진짜 비밀이었는데요. 이 말하면 너무 많이 몰릴 것 같아갖고 왕복 케이블카 예약에 성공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어, 나 겨울산 보고 싶은데 산이 너무 막 대여섯 시간 힘들다며 어, 덕유산은 어, 왕복 케이블카 <laughs> 결정이 돼서 어, 사실 우리 회사에서도 우리 라이씨가 어, 체력이 약해서 막 다섯 시간씩 산행을 당연히 하는데 데리고 갈 수가 없죠. 근데 어, 요번에 왕복 케이블카가 딱 우리 신청했는데 당첨이 됐어요. 그래서 어, 라이씨도 참여하는 어, 누구나 <laughs> 참여할 수 있는 어, 한 한두 시간 정도만 등산을 할 수 있는 체력이면 가능하니까 어, 요번 주 일요일 날 가는 덕유산 어, 한두 분, 그리고 이월 마지막 주 두타산 한두 분, 이렇게 이월 산행 또는 앞으로 아, 나는 겨울산은 못해도 날 풀리면 삼월, 사월에 하겠다는 분도 미리 신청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산악회 어, 방이, 단톡방이 따로 있으니까 어, 나도 산악회 단톡방에 들어가서 어, 여름산, 가을산 다 참여하고 싶어 이러신 분들은 산악회 링크에 신청하시면 됩니다. 오늘 링크가 세 가지 올라가요. 보험 리모델링 신청 링크, 밸런스 아카데미 교육 상담 신청 링크, 이 두 가지는 상담을 직접 받으시는 분들에 한해서 탁상용 다이어리를 드리고요. 그리고 어, 마지막 세 번째는 어, 우리 밸런스 산악회 신청 링크. 여기까지 광고 말씀드리고 바로 수업 시작합니다. 오늘 거래소 지수는 어, 제가 최근 들어서 아쉽다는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요. 안 아쉬웠던 날 제가 방송을 못했네요. 제가 금요일하고 월요일 날 몽당연필님이 마감 방송을 하잖아요. 어, 금요일 날 안 아쉬웠던 양선이었는데 영 점 삼삼 퍼센트 상승. 그리고 어제도 어, 그렇게 많이 아쉽지는 않은 어제도 영 점 팔구 퍼센트 상승. 그래서 금요일과 월요일 이틀 동안 윗꼬리 만들어서 약간 아쉬웠지만 양선 상승을 했는데 오늘은 윗꼬리 문제가 아니라 음선이 나와서 어, 좀 더 많이 아쉬운 그런 하루였습니다. 오늘 어제 힘들게 이천오백을 딱 지켜서 마감을 했는데 오늘 음선 나오면서 이천사백구십팔 포인트 마감. 전일 대비 많이 빠졌니? 아니에요. 많이 안 빠졌죠? 그래서 조금 아쉬울 뿐인 거예요. 음선이 나와서 아쉽고, 또 하나는 저런 거죠. 아, 뭐 안 된다는, 뭐, 뭐, 뭐가 해도 앞으로 해도 뭐 뒤통수가 깨져, 뒤로 넘으면 코가 깨져, 이런 거 있잖아요. 최근 들어서 미국 증시가 오르는데 못 따라가면 좀 속상했죠. 그런데 오늘은 심지어 미국 증시가 오르는 거 못 따라갔는데 어, 일본 증시가 떨어지는 거를 따라간 거죠. 그래서, 그래서 최근에 어, 약세가 오늘 또 음선 나오면서 조금 불편함이 생겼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시장 view는 일월 십칠일 날 음선 이후의 움직임은 어, 나쁘지 않은 움직임이다라고 말씀 계속 드려요. 오늘의 음선조차도 어, 이 정도면 그렇게 큰 음선도 아니고 전일 대비 종가가 거의 보합 분위기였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음선이었다. 음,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이천오백, 제가 말씀드렸던 이천오백이 일 차 목표, 이 차 목표는 이 차 이천오백오십. 이천오백오십을 중심으로만 움직여도 어, 크게 불안하지 않은 장이 계속 될 것이다라는 거. 그리고 계속 말씀드리지만 올해는 외적인 뭐 북한과의 문제 또는 중동 전쟁 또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런 외적인 부분 말고 어, 경제적인 부분에서는 금리 인하, 인하하면서 동시에 실적이 그렇게 경기 침체 수준으로 떨어지지 않는 해이기 때문에 저는 경제적인 거는 부담 없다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또 하나는 과거에 정부 정책에 반하지 말라라는 속담이 있었는데요. 음, 지금 우리나라의 정부 정책에 주식시장 우대 정책이 계속 좀 나오고 있어요. 저는 그걸 되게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요즘에 시장이 안 좋아서 그렇지, 어, 예전 같은 경우에 정부의 그런 주식시장 부흥 의지가 생겼을 때는 꼭 주식시장이 좋은 움직임을 보였거든요. 근데 최근 올해 들어서 이런 정책들이 나온 이유는 뭘까요? 바로 총선 때문이죠. 그럼 총선이 끝인가요? 만약에 총선에서 뭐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여야 의석수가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만약에 여당이 잘 나오면 어 주식시장 우대했던 잘 나왔네. 또는 안 나오면 어 더 우대해줘야지. 뭐 이런 게 나올 수 있죠. 그래서 제가 저 같은 경우에는 과거의 어, 정책에 반하지 말라라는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최근의 흐름은 증권거래소 방문, 그리고 어, 기업들에 대한 저피비알주에 대한 어, 공시정책 강화랄지 이런 좀 주주 친화적인 정책을 계속 써주는 액션들이 나온다면 그게 실행되기까지 텀은 있지만 이런 발표만으로도 저는 호재라고 보는 사람이기 때문에 올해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외적인 뭐 북한에서 나불나불 뭐 이런 것들이나 아니면 우크라이나 쪽 또는 중동 쪽의 외적인 부분에 좀 갑자기 일시적인 악재가 나올지는 몰라도 어, 미국 시장에서의 금리 인하 분위기, 좋은 분위기, 근데도 실적은 나쁘지 않은 Magnificent Seven은 지금 테슬라 빼고는 여섯 기업들이 다 좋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에이아이 반도체의 강세가 우리나라에도 연초부터 이어졌는데 최근에 조정을 받았지만 어, 그 조정이 저는 일시적인 거라고 보고 있고 시장 view는 계속 좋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좋다. 시장 view는 좋아. 그 근거는 외적인 건 안 좋지만 경제적인 건 좋아. 그리고 우리나라 증시 자체가 어, 가위바위보만 해도 지면 억울한 일본 증시가 지금 계속 좋은 이유가 일본의 정책 때문이거든요. 근데 우리나라 정책도 주주 친화적인 정책으로 좀 움직이는 게 아니냐, 어, 이런 리포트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길게 봐서 호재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시장 view, 지수 view에 대한 이야기 말씀드렸고, 거래소 대형주 한번 보겠습니다. 거래소 대형주. 거래소 대형주 중에 삼성전자 영 점 일삼 퍼센트 하락, 뭐 지수 정도의 하락이 나왔고요. 지수 정도의 하락이 나왔고, 삼성전자의 차트는 거래소 전체 차트에서 좋은 차트라고 계속 말씀드려요. 어, 나쁘지 않은 차트 유지하고 있고요. 에스케이하이닉스 지수보다 강한 일 점 사 퍼센트, 역시 에스케이하이닉스도 거래소 전체에서 좋은 차트다. 그럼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반도체니까 반도체 소부장은 어, 좋은 테마다. 어, 내 포트에 반도체 소부장은 들어있어야 돼요, 지금. 자, 그 다음 엘지에너지솔루션 보세요. 뭐 이렇게 하루 지난주에 오르긴 했지만 뭐 그닥 뭐 이런 거죠. 그닥. 어, 포스코홀딩스 어, 최근 며칠 동안 움직임이 나왔고, 삼성 에스디아이도 아, 그래서 뭐 어떨 건데, 뭐 어쩔 티비 뭐 이런 어쩔 티비 <laughs> 어쩔 건데를 뭐 어쩔 티비 이것도 한 번 한참 간 거지만 어쨌든 갑자기 생각이 나네. 이거 어쩔 티비 같은 거예요. 뭐 어쩔 건데. 그래서 이차전지는 제가 늘 말씀드리는 포트폴리오의 한 십 퍼센트 또는 한 십오 퍼센트, 정말 많이 있으면 이십 퍼센트. 근데 이차전지를 이십 퍼센트 이상 갖고 있는 포트는 잘못된 포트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작년 여름에는 제가 뭐라 그랬어요? 반, 한참 올라가도, 올라가도 반 이상은 안 돼요. 많아야 삼분의 일이요. 근데 반, 삼분의 일은 좋은 업종 테마를 갖고 있을 때가 맥시멈인 거고, 맥시멈. 근데 지금 이차전지 좋지 않잖아요. 그러면 아예 없어도 되지만 뭐 물려갖고 갖고 있던 어쨌든 많이 갖고 있어봐야 한 이십 퍼센트까지, 그 이상 있으면 너무 많이 갖고 있는 거예요. 좋지 않으니까. 그럼 지금 에이아이 반도체는 좋으니까 어, 갖고 있으니까 뭐 한 삼분의 일, 또 이차전지 뭐 물렸으니까 한 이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두 개가 있으면 그 두 개가 한 오십 퍼센트 얼추 되잖아. 그럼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뭐가 있는데 제약바이오 요즘 좀 좋죠? 또는 메타버스, 또는 로봇, 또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이런 쪽으로 여러분들이 움직임을 보시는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어, 이런 것들은 제가 월간 강의할 때 포트폴리오 구성 어떻게 하는지 다 말씀드리잖아요. 그래서 월간 강의 이미 이번 주 토요일 날 다 마감을 했죠. 그럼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어? 나 유튜브 맨날 보는데? 나 유튜브 맨날 보는데 월간 강의 초대된 적 없는데? 어, 맞습니다. 왜냐면 저희 회사의 밸런스투자 아카데미의 회원님들이 있고 이런 커뮤니티들이 있어서, 또는 우리 유튜브에서는 멤버십 회원님들의 커뮤니티에는 올라가요. 근데 이미 거기에서 다 만석이 되기 때문에 유튜브 무료 영상에서는 제가 오프라인 강의를 홍보를 할 수가 없죠. 자리가 꽉 차니까. 그래서 만약에 어, 나 참석하고 싶은데 또는 영상으로 보고 싶은데 하시는 분들은 멤버십 회원에 가입을 해주셔야 된다는 말씀 드리고요. 어, 그리고 어, 어제 그저께 좋았던 테마 중에는 현대차, 특히 기아가 있었죠. 근데 기아 어제 거의 오 퍼센트 정도 올랐었는데 오늘 일 점 구 떨어졌죠. 자, 제가 아마도 유튜브 매일 보시는 분들은 뭐 삼성전자보다 에스케이하이닉스 차트가 좋네요 이런 말처럼 현대차랑 기아를 늘 구분했죠. 뭐라고 구분했나요? 기아가 더 좋네요 라고 거의 일 년 내내 그랬죠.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짜장면이 좋아 짬뽕이 좋아에 대해서 답을 할 줄 아는 사람이 주식을 해야 돼요.
현대차랑 기아를 둘 다 갖고 있으면 최악이죠. 그 두 종목이 좋아서 나빠서가 아니고 두 개를 같이 갖고 있으면 주식의 기본 포트폴리오 구성 원리를 모르시는 거야. 포트폴리오 구성 원리는 서로 다른 업종들을 갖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현대차랑 기아를 같이 갖고 있으면 안 돼요. 근데 그럼 둘 중에 하나만 갖고 있고 싶으면 현대차를 갖고 있으면 기아를 갖고 있는 보다 주식을 잘 모르시는 거죠. 왜? 아니, 현대차 어제 오를 때 몇 프로 올랐어요? 사 점 사 퍼센트 올랐죠. 오늘 떨어질 때는 이 점 팔 퍼센트 떨어졌죠. 기아는 어제 오를 때 오 점 팔삼 올랐죠. 떨어질 때 일 점 구 떨어졌죠. 그게 강한 종목과 약한 종목의 차이예요. 그러면 야, 언제든지 바뀔 수 있잖아. 바뀔 수 있습니다. 당연하죠. 아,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삼성전자보다 십 년 전부터 지금까지 십 년 내내 좋았네. 아니요. 십 년 내내 삼성전자가 더 좋았죠. 그런데 작년부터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좋아진 거예요. 뭐 때문에? 에이치비엠 때문에. 마찬가지로 현대차와 기아 중에 몇 년 전에는 당연히 현대차가 훨씬 좋았죠. 기아는 심지어 부도났던 회사잖아요. 당연히 이십 년 전, 삼십 년 전으로 가면 기아보다 현대차가 훨씬 좋죠. 그런데 최근의 움직임에서는 기아가 더 좋다고요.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는 내일 일이 어떻게 될까요를 하려면, 그 예측력을 높이려면 제일 잘해야 되는 건 뭐다? 오늘까지의 흐름을 알아야지 내일이 어떻게 될지를 예측할 수 있다고요. 오늘까지의 흐름에서 최근 육 개월 동안, 최근 삼 개월 동안, 최근 한 달 동안 현대차보다 기아가 좋아라는 건 말할 수 있어야 돼, 주식 투자자라면. 이걸 말 못하면 주식 투자 하면 안 돼. 근데 여러분들 모르니까 말 못했을 수 있지만 제 영상을 매일 보시는 분들이라면 누구한테라도 말할 수 있어야 돼. 야, 현대차보단 기아가 좀 좋잖아? 야, 바뀔 수 있어. 맞아요, 바뀔 수 있어. 근데 언제 바뀔지 말하는 건 점쟁이라고요. 내일 바뀔지 한 달 있다 바뀔지 아무도 몰라. 오늘까지 뭐가 좋은 것만 우리는 알면 돼. 그리고 그거에 의해서 예측을 하면 돼. 그러다가 매일매일 분석을 해봤는데 어느 순간 현대차가 더 강해져? 그럼 그날부터 야, 현대차가 더 강하잖아 라고 말하면 되는 거예요. 어렵죠. 이렇게 주식 안 했으니까. 전 이십오 년을 이렇게 했다고요. 오늘 뭐가 제일 강하지? 아, 얘가 더 강하네. 어제도 강했네. 한 달 전에도 강했네. 얘가 제일 강한 거야. 근데 며칠 봤더니 어, 일주일 동안 싹 흐름이 이상해지네. 얘가 더 강해져서 바뀌었어? 그럼 얘가 더 강한 거야. 그걸 매일매일 공부를 하면 알 수 있죠. 여러분들이 근데 아직 난 모르겠는데요. 그럼 제 영상 보면 되잖아. 또는 우리 밸런스 아카데미 카페를 보시든지, 여기까지는 무료. 만약 유료 나는 돈을 좀 써도 된다. 밸런스 아카데미 교육 프로그램을 하시든지. 음. 교육 프로그램이 뭔지도 모르신다고요? 그러면은 어, 신청하시면 이 달력 드린다고요. 어, 신청하시면 어, 상담하시면서 우리 연구원의 상담 받으시거나 또는 자택 상담 원하시면 그렇게 해드리는 서비스가 있으니까. 자, 그 다음 셀트리온과 삼성바이오로직스. 어, 최근에 뭐가 셌어요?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셌잖아. 삼성바이오로직스 오늘도 이 퍼센트 올랐고, 셀트리온은 어, 떨어졌고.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흐름을 보면 되고요. 코스피 이백 전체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코스피 이백에서 오늘 좀 강했던 애들의 공통점은 뭐냐면요. 아까 제가 말한 정부 정책에 반하지 말라라는 게 오늘 반영이 되어 있어요. 왜? 오늘 강했던 애들이 금융지, 지주회사 이런 애들이거든요. 어제 이마트 올랐었죠. 어제 제가 마감방송 안 했잖아요. 어제 이마트 올랐었죠. 그 이유가 뭐예요? 저 피비알주, 저 피비알주. 그래서 오늘도 저 피비알주의 대명사들이 어디예요? 금융주, 지주사. 그럼 오늘 걔네들이 올랐다고 보시면 돼요. 그 얘네들을 너무 좋을 것 같냐 앞으로. 어, 저는 성장주가 더 좋다라고 기조적으로 중장기로 우상향한다고 말하니까 중장기적으로는 우상향하는 성장주가 더 좋지만 단기적으로는 역시 정부 정책이니까 어, 이게 좀 좋을 수도 있겠네 정도. 단기적으로 좋을 수도 있겠네. 워낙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들은 야 피비알 값이 영 점 이 이게 말이 돼? 음, 뭐 그런 정도의 혜택을 받을 수는 있지 않을까? 근데 걔들이 그렇다고 해서 피비알이 막 일, 일 점 오, 이까지 앞으로 주가가 막 두 배, 세 배 간다라고 말하고 싶지 않습니다. 어느 정도의 영향 정도. 그래서 오늘 코스피 이백에서 올랐던 애들의 공통점이 방금 뭘 말씀드렸지만, 어, 피비알이 낮은 종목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까지 시가총액 상위 종목 봤고요. 거래대금 상위 종목 보겠습니다. 거래대금 상위 종목에서 어제 제가 사실은 유튜브를 못했지만 어제 저는, 어, 종목선정반이라는 제 프로그램 방송, 그리고 또, 어, 이세무사 스터디 준교육 한 달에 네 번 하는 거 방송 두 개를 했었거든요. 근데 어제 제가 두 개에서 공통적으로 <laughs> 말한 게 있어요. 이건 야, 유튜브에서 말 안 했잖아. 어제 유튜브 안 하는 날이었잖아. 어, 유튜브는 못했지만 공통적으로 말했던 게, 어, 에이치엘비. 왜? 그것도 오늘 뭐가 강한지 보면 다 보이지 않나요? 어제 에이치엘비 그룹주가 여덟 개가 있어요. 여덟 개 중에서 하나만 떨어졌었어. 에이치엘비만. 어제 에이치엘비만 떨어지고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에이치엘비 제약 뭐 등등등 에이치엘비 그룹주 다 올랐어. 그러면 당연히 관심 가져야죠. 근데 오늘 딱 보니까 거래대금이 많이 됐네요. 뭐가? 에이치엘비가 몇 퍼센트 올랐어요? 십 퍼센트. 어제는 떨어졌었죠. 아까 유일하게 에이치엘비만 떨어졌어요. 어제 에이치엘비 그룹에서. 자, 여기 또 거래대금 많이 된 게 있네요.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어, 어제도 오르고 어제도 십이 퍼센트 오르고 오늘 십팔 퍼센트 오르고. 그러면 어제까지, 어제까지 에이치엘비가 강한 애라고 인정한 사람들은 오늘 단기 매매 들어갔을 거예요. 단기 매매 들어가는 종목들의 공통점이 뭐라고요? 거래 많이 터지는 종목, 강한 종목. 그럼 어제 딱 봤을 때 에이치엘비 그룹주가 제일 강했어. 그럼 오늘 이런 데 달려붙는 거죠. 이렇게 늘 공부하다 보면 보여요. 근데 아직은 안 보이니까 영상을 보시라고요. 자, 그 다음. 이차전지 쪽에서는 거래대금이 포스코가 나왔지만, 포스코홀딩스 나왔지만 음선으로 나왔고, 엔켐이 나왔지만, 어, 엔켐은 그나마 이차전지에서 거의 유일하게 강하네요. 유일하게. 그럼 엔켐은 강하다는 맞지만 엔켐이 속해 있는 이차전지가 강하다는 틀린 거잖아요. 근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에이치엘비 그룹주는 강했어 라고 말할 수 있죠. 어제 여덟 종목 중에 하나 빠지고 일곱 개가 올라갔으니까. 오늘도 마찬가지고. 내일 떨어질지 오를지 내일 봐야지 알 수 있는 거예요. 하지만 오늘까지 흐름은 정확히 체크를 하고 있어야 된다는 뜻입니다. 자, 기아는 오늘 떨어졌지만 현대차보단 강했어요. 그리고 최근에 움직임이 좋습니다. 어, 대형주의 차트에서 기아가 꽤 좋은 편이에요.
자, 그 다음 포스뱅크는 어제는 신규 상장 첫날로 박살이 났었는데 오늘은 거래대금 좀 나오면서 한 십구 퍼센트 오르는 정도. 비트컴퓨터가 거래대금이 이천억이 나왔는데 비트컴퓨터는 왜 오늘 올랐을까요? 역시 정부 정책이에요. 이런 것들이. 정부 정책 오늘 비대면에 대한 얘기를 또 해줬잖아. 그래서 지금 제가 보기엔 총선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이런 정부 정책들이 계속 나오거든요. 어, 그게 어느 테마 쪽인지 체크를 계속 하시고 보시는 게 맞다. 여기까지 거래대금. 마지막으로 상승률 상위 종목입니다. 상승률 상위 종목에서 일단 오늘 우선주가 두 개나 있어요. 태영건설 우선주 칠십억짜리, 코오롱 모빌리티 우선주 백팔십억짜리. 그래서 우선주 두 개 큰 의미는 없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비트컴퓨터 같은 비대면 관련주들 오늘 나, 움직임 나왔고요. 그리고 포스뱅크는 신규 상장주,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이 오늘 십육 퍼센트 오르면서 어제의 강세 에이치엘비 그룹주 움직임이 오늘까지 나왔고, 어, 미래에셋생명 같은 금융주들, 금융주들 움직임 나왔고, 에이치엘비 어젠 마이너스 됐지만 결국은 에이치엘비가 에이치엘비 그룹주의 핵심이에요. 근데 단점은 시총이 좀 높아. 그러니까 이건 여러분 선택해야 돼. 나는 시총 높은 대장주를 살 건지, 좀 가볍게 움직일 수 있는 애를 살 건지. 한글과 컴퓨터에서 어떤 느낌을 받았냐면, 어제 전체적으로 에이아이 관련주, 메타버스 관련주들이 꺾였거든요. 어제. 그럼 우리는 그걸 생각해야 돼요. 얘가 진짜 완전 끝이냐, 재상승이 가능하냐. 근데 어, 이런 거죠. 에이아이도 일월달에 좀 꽤 올랐고, 또 메타버스도, 야, 이월달, 이월 초에 메타버스가 올랐던 이유가 애플의 비전 프로인데, 야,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 이월 초면 우리 다 끝난 거 아니야, 그런 것들? 어, 그럼 앞, 여러분들 아이폰 관련주들, 스마트폰 관련주들은 아이폰 처음 나왔을 때 한 달 오르고 끝났나요? 그걸 생각하시라고. 성장주는 재, 소문에 사서 재료에서 팔아라의 그 재료가 바로 끝이 안 날 확률이 무지 높다고요. 오픈 챗지피티 같은 경우도 그 관련주들이 처음 나왔을 때는 재작년 가을이에요. 재작년 가을에 나왔었고 작년 상반기에 움직이고 지금 또 움직이고 계속 재료가 나오는 거거든요. 마찬가지로 저는 비전 프로가 그럴 거라고 팔십 퍼센트의 확률로 확신합니다. 팔십 퍼센트의 확률로 비전 프로가 초도 물량 소진 재료 끝나고 이제 이월 초에 끝, 이게 아니고 비전 프로는 이제 사람들이 그럼 쫙 사면 야, 나 저거 너무 사고 싶다. 저거 그렇게 좋다며? 저는 그렇게 될 확률이 굉장히 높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메타버스 관련주, 에이아이 관련주들은 계속 재료가 나오는 거죠. 여러분들이 그거를 기억하시고 한다면 제가 늘 말하는 물리더라도 성장주에 물려라에 해당되면 안 되죠, 사실은. 왜냐면 물렸다는 얘기잖아요. 하지만 성장주가 아닌 종목에 물려서 이 년, 삼 년 물려있는 것보다 성장주에 혹시 물리더라도 육 개월, 일 년이면 전고점을 완전히 벗겨버리는 경우가 워낙 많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오늘 전체적으로 그렇습니다. 전체적으로 어, 저 피비알주들 올랐고 에이치엘비 그룹주들 올랐고 어제 박살이 났던 어, 에이아이 관련주, 메타버스 관련주들이 어, 반등이 이렇게 나왔고, 어, 그 정도로 오늘 정리합니다. 자, 노래 오늘은 두 번째 줄까지 시작! 나는 십 년 안에 백억 부자 될 거야. 이세무사 부자 공식 치안하는데 화이팅!
To survive the stock market, we need to learn our ways.
I C U. 아, 더워. 이렇게까지 해야 돼?
세금 신고 부탁드려요!
알겠습니다. 세무사는 거들 뿐. 하나, 둘, 셋! 세금 신고 완료! 마구! 마십! 성공했어! 아, 죽을 뻔했네. 아, 나 보험가입 돼 있지? 보험가입은 밸런스 에셋에서. Don't think! Just do! 지금 가입하라고!
유튜브 멤버십 가입했어?
아니요.
제발 가입해. 이러다 다 죽어.